이론이죠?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2차 방정식 풀이 별표 2개. 자, 서술형으로 나온 적이 좀 있어. 자, 식은 이거야, 그냥. 얘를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다니까? 2x제곱 빼기 12 서술형 2번 해놓고 이거 빼기 6은 0을 풀어라가 아니야. 뭔 말이 됐어? 푸시오라고 하면 얘는 인수분해도 되고 막 다 할 수 있지. 그렇지? 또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냥 식으로 풀 수 있는 사람도 있어. 나중에 배우겠지만. 근데 이것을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여 푸시오. 그럼 니네가 서술형이잖아. 서술해야 되지, 이거? 서술해야 되지? 근데 이걸 만약에 뭐 2x, x, x 막 인수분해 했다고 해봐. 그럼 그거 다 맞았다고 쳐줘, 안 맞았다고 쳐줘? 안 맞았다고 쳐준단 말이야. 그렇지? 얘 방식 반드시 아셔야 돼. 알겠죠? 자, 같이 한번 해볼 거야. 잘 봐. 니네 이거 어찌됐건 등식이야. 전부 다 몇 단? 2단. 2로 나누는 건 상관없지. 그럼 2로 나누는 게 좋아. 알겠죠? 왜 그러냐면 식을 간단히 하는 게 가장 편하거든. 그럼 2로 나눠버리면 x제곱 빼기 6x 빼기 3은 0. 그 얘 인수분해도 안 돼. 그렇죠? 그러면 이 부분만 가지고 완전제곱식을 바꾸는 거야. 그러면 x 쓰고 가로 닫고 제곱이 되는데 여기다 뭐를 적냐면 x의 계수의 반절 2로 나눈 값을 집어넣는다. 알겠어? 그럼 마륙의 절반은 얼마야? 마3. 그러면 앞에 제곱 x제곱 똑같아. 곱한 거에 두 배면 마6x 똑같아. 근데 제곱은 얼마야? 9가 생겼지. 근데 여기 9가 없잖아. 지금 얘만 보고 풀었기 때문에. 근데 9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럼 우리는 여기다가 뭐야? 빼기 9 그리고 빼기 3은 원래 있었으니까 는도 있었고 0도 있었다. 이렇게 적어야 돼. 뭔 말 이해됐죠? 그러면 x 빼기 3의 제곱은 계산하면 마 12, 이항하면 12. 여기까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x 빼기 3은 우리가 아까 뭐였어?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과정 배웠죠? 제곱 없으면 뭐죠? 풀마 루트 씌워줘야 되죠? 루트 12는 얼마죠? 2루트 3이죠? 12는 4 곱하기 3이야. 루트 4는 2로 나오고 얘는 루트 3 못 나오잖아. 2루트 3. 이해됐죠? 그럼 x는 뭐가 돼? 3 풀마 2루트 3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시험 좀 복잡하게 내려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이렇게 돼버려.
아, 이렇게 할까? 안 나눠 떨어지도록. 얘를 아까 같은 방식 풀으라고 했어. 맞아? 그래도 마사라고 할까? 이거 인수분해 안 돼. 해봐도 안 돼. 그럼 아까 뭐라고 쌤이 아까 2로 나눴지, 그거는. 근데 2로 나눠지니? 안 나눠지지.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과정이야. 얘를 묶어야 한다고 얘기했지. 얘 묶을 때 아까는 얘가 x제곱 빼기 6x니까 바로 묶었잖아. 그렇지? 근데 지금은 바로 묶어서 제곱을 하고 쓸 수가 없어. 알겠지? 그럼 얘는 어떤 과정이 추가로 들어가냐면 2로 묶는 걸 먼저 해줘야 돼. 그럼 2에다 x제곱 곱하기 x제곱이지. 이제 2에다 몇 곱해야 얘가 돼? 마이너스 2분의 5x를 곱해야 돼. 이해됐니? 빼기 4는 0이 돼. 그 다음에 했던 과정이 뭐야? 얘를 제곱이라고 적어야 되지. 2는 적어야 될 거고 이렇게 적어야 될 거라고. 그러다 뭐라고 적어야 돼? x라고 적어야 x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 뭐였죠? 이 계수의 반절을 적으라고 했지 내가. 반절 얼마야? 반절. 마 2분의 5 반절. 아, 니네 반절은 2분의 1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4분의 5. 이해됐어요? 그 다음 뭐했니? 얘 제곱을 해서 뭐가 생기는가 확인했지? 얘 제곱은 얼마야? 16분의 25가 되죠? 근데 앞에 2도 곱해줘야 될 거 아니야? 2 곱해줘야 돼. 그럼 약분하면 8이 되니까 8분의 25. 그럼 마이너스 8분의 25 빼기 4는 0이 됐겠지? 얘 계산하면 얼마야? 8로 통분하면. 음수로 떼면 통분해서 더해줘야 되지. 25, 32, 8분의 57이야. 마이너스 8분의 57이었겠지, 얘가. 넘어가면 8분의 57이 됐겠지. 그럼 2로 또 나눠줘야 되겠죠? 맞아요? 얘 넘어가면 곱하기 2분의 1이야. 16분의 몇이야? 57이 되겠지? 제곱 없애야 돼. 그럼 풀마 루트 씌워줘야 돼. 루트 16은 얼마? 루트 57은?
57.
소인수분하면 되겠지. 헷갈리면 3, 1은 3, 3, 9, 27. 안 되지 더 이상? 그러니까 루트 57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럼 x는 얘 넘어가야 되겠네. 4분의 5가 됐겠지? 풀마 4분의 루트 57이 됐겠지? 최종식은 말이야 통분 돼 있잖아 지금. 그럼 4분의 5 풀마 루트 57. 이게 최종 답이야. 와, 이거는 그나마 좀 할만했는데 말이야. 분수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뭐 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 그렇지? 학교 선생님이 꼭, 꼭 이런 문제만 낸다라는 보장이니? 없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니네 이런 문제만 연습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아니 내가 이세가 지금 이렇게 됐다고 시험을. 그럼 니네 이 과정을 다 적어줘야 돼. 잘 모르면 못 써 이거. 연습 안 해놓으면. 맞지? 연습하셔야 한다는 얘기야. 이해됐죠?